안녕하세요. 우리들의 일상생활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친구가 준 선물 후기를 해볼 거예요. 일단은 하나하나 차근차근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얘네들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얘는 야옹인가 뭔가 하는 건데 얘는 진짜 뭔지 모르겠고요. 야옹이 같지는 않게 생겼고, 그리고 얘는 수달이에요. 수달. 친구가 다 준 거라서. 그리고 얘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포메라니안인가? 뭔가 어쨌든 포메라니안은 아닌 것 같고요. 제가 아무튼 근데 제일, 제일 좋아하는 종류 중에 하나가 요거입니다. 네, 그리고 얘네들 설명했으니까 이제 냐옹! 냐옹이 설명할게요. 초점이 잘 안 맞히네요. 초점. 됐다! 이렇게 냐옹이가 이렇게 있죠. 제가 냐옹이를 짱 좋아해요. 사실은 친구 집에 또 하얀 색깔이 있는데, 그거는 제가 이거를 골랐습니다. 그냥 친구 준다 해갖고. 그리고 얘네들은, 그리고 이렇게 몰드가 다 소개를 못하겠네요. 이렇게 다는 소개 못할 것 같고 중간중간에 있는 거, 얘는 이렇게 하나씩으로 돼 있는 몰캉몰캉한 몰드고요. 얘는 플라스틱, 점토, 실리콘 같은 거 넣을 때 딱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몰드들도 이렇게 있고 친구가 준 거예요. 자, 잠시만. 우? 화면 흔들리는 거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잠시만요. 네, 이렇게 있는데 요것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안에 텅 비었어요. <laughs> 그리고 얘는 지우개인 것 같고요. 이렇게 계란, 어디지 계란이? 계란이 있었는데? 여기 있다. 이 안에는 진짜 계란이 들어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어머, 어머, 어머. 죄송합니다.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초점이 잘 안 맞추는데, 네, 이렇게 계란이 있고요. 잠시만요. 이렇게 계란을 뺄 수도 있어요. 계란을 뺄 수도 있고, 이렇게 가까이에서 하면 초점이 잘 맞추는데 약간 실리콘 점토 같아요. 일단은 이렇게 있고 이렇게 닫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하얀 색깔 보일 때까지. 됐다. 일단 얘 분홍 색깔이 있는 애들은 이렇게 보석 같은 경우에도 보석 있고, 피카츄랑 포켓몬도 있어요. 얘는 제 이불은 제가 직접 디자인했고 푸었고 그냥 좀 지저분하죠. 먼저 좀 쌓여서. 그리고 얘네 같은 경우에는 유니콘 그건데 제가 얘네들은 소개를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얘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천점 그 끼우기예요. 여기 가운데에 보이시는 이 하트 보이시죠? 이 하트, 잠시만요. 네, 하트 보이시죠? 이거를 하트에다가 천점 같은 거를 이렇게 말아가지고 여기에다 딱 고정시켜가지고 하트에다가 딱 끼운 다음에 딱 하고서 하면은 하트 모양 쿠키 같은 거가 된대요. 그리고 이렇게 솜사탕 블러스트 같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여러 가지 있어요. 핑크? 오레오 같은 것도 있고, 어쨌든 얘네들은 소개 안 하고, 그리고 한 개 더 있었는데 사실 한두, 아니 세 개 더 있었는데 제가 그것들은 사정이 있어서 못 올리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제일 아끼는 것들 중에서 하나거든요. 되게 되게 좋아요. 되게. 한 개는 너무 제가 사실 한 개 그거 소개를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그 개는 좀 유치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올리기는 나중에 올리더라도 일단 얘네들 소개하고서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얘네는 나중에 <laughs> 사정이 생겨가지고 얘네 같은 경우에는 얘네 자세히 설명 못해드렸죠. 그 점 죄송하고요. 자, 얘네는 가르쳐드릴게요. 뭔지 잠시만요. 네, 이렇게 꺼내봤는데 위에 이렇게 귀여운 토끼 모양 그런 애들이 있어요. 어머. 얘는 되게 귀여워요. 그냥 이렇게 조만한 아이들은 되게 귀엽고, 얘는 곰돌이 같은 거예요. 되게 얘도 귀여워요. 얘들도 이렇게 귀엽고요. 네, 이렇게 다시 끼웠고요. 공놀이나 물 같은 거 여기 안에다가 넣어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유니콘이에요, 얘네들. 유니콘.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유니콘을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그 친구한테도 좀 나눠줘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얘네들 몰드 있잖아요. 몰드는 제가 별로 안 소개한 것 같은데 얘 이런 것 같은 애들이 되게 신기해요. 얘는 물고기인데 너무, 잠시만요. 초점이 잘 안 맞춰서. 초점이 됐다. 얘네 몰드의 물고기는 너무 선명하고 너무 섬세해서 되게 만드신 분, 제작자분은 되게 잘 만드신 것 같고, 와플 같은 것도 입체적으로 뭐 하거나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이렇게 구름 같은 것도 있고 양도 있고 이렇게 되게 잘 만드신 것 같아요. 만드신 분이. 아참, 그리고 소개 안 한 게 제가 한 개 더 남았네요. 얘, 요거 잠시만요. 소개할게. 얘는 일단 치우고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잠시만요. 얘는 뭐냐면, 오씨. 이렇게 해갖고 뒤에 이렇게 뺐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먹을 것도 여기 충분히 담아놨고요. 미니어처 같은 거 놀이할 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나중에 손으로 한번 찍는 거 있으면은 제가 나중에 미니어처로 요리하는 영상도 아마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머, 이게 친구가 다 준 거랍니다. 그것도 한 친구가. 어머. 잠시만요. 이게 다시 이렇게 부러져도 여기 재생합니다. 잠시만요. 끼우고 올게요. 네, 이렇게 위에서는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다음에 제가 나중에 이거 미니어처 출출하니까 다음에 제가 미니어처 하는 것도 보여드리면서 재밌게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우리들의 일상생활이었고요. 친구 후기, 친구야 너무너무 고마워. 네, 이렇게 친구가 준 선물 후기였습니다. 안녕. 빠잉. 다음에 봐요.